천구백삼십이 년 사월 이십구일 홍커우 공원에서의 윤봉길 의사 의거. 이 역사적 의거를 성공적으로 이끈 한인애국단의 단장 김구. 그리고 그를 그림자처럼 뒤에서 도왔던 독립운동가 부부가 있다. 연미당과 그의 남편 엄항섭. 위기의 순간마다 임시정부를 구한 숨은 조력자 엄항섭, 연미당, 김구가 들려주는 그들의 이야기를 시작한다. 내가 엄항섭 군을 만난 것이 천구백이십이 년이었지. 당시 반임시정부 세력으로부터 정부를 지키기 위해 고군분투하던 때였어. 영어, 프랑스어, 중국어까지 능숙했던 엄항섭 군이 임시정부를 구하겠다고 프랑스 쪽의 당국의 공무국에 취직한 거야. 두 가지 목적이 있었지. 하나는 월급을 받아 우리에게 재정적 지원을 해주는 것이고, 또 상하이 일본 총영사관에서 독립운동가들을 잡으려는 정보를 탐지하여 피하게 하는 것이었지. 상하이에서 여성들의 역할은 다양했다. 임시정부에서 일하는 남편의 내조, 자녀들의 교육뿐 아니라 삭바느질로 돈을 벌어 사실상 가장의 역할을 다 해냈던 것이다. 하지만 연미당은 내조를 넘어 직접 독립운동 일선에 뛰어들어 남편 못지않은 활동을 펼치며 전선에서 동지로서의 삶을 함께했다.
어머니는 청년 진성공작 때 그 설립할 때 아버지하고 어머니가 같이 설립하셨대요. 근데 이제, 이제 이분은 어머니가 그 대적방송, 일본군의 방송을 해갖고 거기에 근무하는 우리 청년들 있잖아요. 그 청년들을 방송으로 탈출을 유도하는 그런 역할을 하셨다고 그래요.
윤봉길 의거는 성공적이었지만 임시정부 요인들은 상하이를 떠나야 했지. 당시 일제가 내게 육십만 원, 지금 돈으로 이백억이나 되는 현상금을 걸었어. 주석 판공실 비서였던 엄항섭은 나를 수행해 상하이에서 안전하게 탈출시켰지. 난징, 광저우, 충칭까지 팔천 킬로미터 고난의 대장정이 시작된 거야.
그 긴 시간 동안 연미당 부부는 늘 그림자처럼 내 곁을 지키며 큰 버팀목이 되어주었어. 남편 엄항섭이 김구와 매망가 추푸청의 양아들 집에 피신해 있을 때 연미당은 이동녕과 이시영 등 임시정부 원로들을 안전하게 모셨고 특히 폐결핵에 걸려 위중했던 이동녕 선생을 극진히 간호했다. 조선혁명당 당사 남목청에서 이운한의 저격을 받아 중상을 입었던 김구를 상하병원에서 응급수술을 받게 한 후 집으로 모셔 회복될 때까지 간호를 한 것도 연미당이었다.
남편을 지원하면서도 본인도 스스로 한국독립당이라든가 청년연맹이라든가 이런 데에 참여를 해서요. 어, 항일 독립운동의 일선에 바로 참여하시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자기 몸을 돌보기보다는 아, 많은 독립운동가들의 뒷바라지를 하는 것을 기꺼이 자기 할 일이라고 생각하셨던 분이셔서요.
이십육 년부터 임시정부를 이끌고 오면서 어려운 일들이 참 많았지. 전쟁을 겪고 있던 남의 땅에서 독립운동을 한다는 것이 어디 쉬운 일이었겠는가. 연미당 부부는 한 번도 흔들림 없이 심지 굳게 내 편이 되어주었어. 꿈꾸던 해방. 하지만 조국은 온전히 우리 것이 아니었다. 일제가 간 자리를 채운 것은 삼팔 이북은 소련, 삼팔선 이남은 미 군정의 통치. 일제가 물러간 자리에 분단의 선이 그어지고 미 군정 치하에서 임시정부의 이름으로는 활동할 수 있는 공간도 또 여건도 허락되지 않았다. 연미당 부부는 환국 후에도 경교장에서 김구와 함께 생활하며 그들이 꿈꾸던 통일정부 수립을 위해 마지막까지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노력했다. 하지만 그날 안두희의 흉탄에 김구가 서거하면서 그 희망은 사라져버렸다.
아버님이 전화를 받으시더니 갑자기 그걸 수화기를 놓쳤어요. 그러더니 털썩 바닥에 앉으시더니 한참 가만히 계시더라고요. 그러더니 안 되겠다, 가보자, 가자. 가니까 경교장으로 갔어요. 갔는데 현관 들어가면 거실 있잖아요, 이렇게. 거기 한 옆에 모셔져 있더라고요. 하얀 두루마기를 입으시고 여기 얼굴에 반창고 같은 거 이상한 거 이렇게 붙이시고, 아버님 뭐 통곡하시고 제가 사랑은 많이 받았는데 그렇게 돌아가시니까 좀 멍하니 좀 그런 상태였다고.
이제 가고 없는 이들. 그러나 역사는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백 년이 지난 오늘 그들의 이야기를 하고 있다. 연미당의 부친 연병환, 연미당의 남편이자 동지였던 엄항섭, 어머니를 닮은 맏딸 엄기선, 동지로 부부로 서슬퍼런 일제 치하에서도 단 한 번도 놓치지 않았던 손이었다. 하지만 그토록 갈망했던 해방된 조국이 이들을 영원히 갈라놓았다. 칠십여 년 시간에도 뛰어넘지 못하는 철조망 앞에서 미완의 꿈이 서성인다.